안녕하세요. 매주 목요일마다 세계의 명화를 비롯한 다양한 예술작품 그리고 현대미술까지 이 시대의 흐름과 사조에 따라서 혹은 제 마음이 가는 대로 미술작품을 해설해드리고 작품에 숨겨진 이야기들도 들려드리고 있는 그림도 보고 살아요. 그림 이야기해주는 남자 임성원입니다. 오늘은 그림도 보고 살아요 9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지난주에 오늘이 바로 벚꽃 개화 예상시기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버스를 타고 또 운전을 하고 다니면서 보니까요. 이미 벚꽃이 만개한 곳이 많더라고요. 네, 길가에 흐드러지게 핀 벚꽃 보니까 기분도 좋고 덕분에 길을 지날 때마다 꽃 보고 다니니까 즐겁고 봄이구나 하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요. 지난주 해설해드리지 못했던 작품 빈센트 반 고흐의 해바라기 잊지 않으셨죠? 네, 벚꽃만 보다가 해바라기 까먹진 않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사실 해바라기는 요즘 예전만큼 주위에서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꽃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어릴 때만 해도 말이죠. 물론 더 네, 제가 그렇다고 나이가 많은 건 아니지만 해바라기가 참 꽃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해바라기 씨를 잘 말려가지고 직접 먹기도 했고 예, 그랬던 것 같은데 좀 옛날 얘기인가요? 네. <laughs> 어쨌든 지난 시간에 해바라기 작품에 대해서 아무런 이야기도 못 해드렸으니까요. 오늘은 서둘러서 바로 그림 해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양 근대 미술에 대해서 설명해드린 내용을 조금 기억하시면서 생각해보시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요, 후기 인상파 작가라는 설명 드렸었는데 기억나시죠? 네. 후기 인상파는요, 앞서서 이제 인상파가 생각했던 물체의 외부 색채와 빛에 대한 집착, 그리고 신인상파의 과학적 표현에 반발해서 나타나게 됐는데요. 물체 자체의 형태나 본질, 좀 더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들에 관심을 가지게 된 화파입니다. 그래서 작가의 개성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시작한 작품이 많고요. 20세기 미술에 참 많은 영향을 주게 된 화파가 바로 후기 인상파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표적인 작가는 오늘 작품 해바라기의 빈센트 반 고흐가 있고요. 그리고 세잔느, 고갱이 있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인간의 마음이 향하고 있는 위대한 것들, 그리고 무한한 것들에 대한 갈망과 정열적인 감정을 강하게 표출하는 작품을 많이 그렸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고흐의 그림의 그런 감정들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색채와 선들, 터치들이 참 잘 드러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 해바라기의 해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가명은 빈센트 반 고흐. 네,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유명한 작가죠. 우리나라에서 빈센트 반 고흐는 정말 많이 사랑받고 있는 작가라고 하더라고요. 네. 작품명은 해바라기, 제작 연도는 1888년입니다. 작품 크기는 가로 72cm, 세로 91cm인데요. 제가 생각했던 크기보다는 조금 큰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세로가 거의 1m 가까이 1cm 정도 되니까, 1m죠? 네. <laughs> 1m 정도 되니까 그렇게 뭐 작은 작품이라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소장하고 있는 곳은 독일 뮌헨에 있는 노이에 피나코텍 미술관입니다. 네. 이 작품의 특징은요, 고흐가 주로 많이 사용했던 강렬한 노란색을 터치해서 밖에서 들어오는 광선에 의해서 꽃잎들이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것처럼 보이고 살짝 그 꽃잎들이 움직이는 건가라는 느낌도 좀 드는 것 같은데요. 어떤 사람은 이 고흐의 해바라기는 바람에 의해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해바라기 그림이 가지고 있는 그 생명력, 해바라기의 생명력이 가진 그 자기 힘으로 숨을 쉬는 듯 그렇게 느껴지는 것처럼 보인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림 안에 있는 그 해바라기의 생명력이 그 그림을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든다. 뭐 그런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요. 네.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그림은 아를이라는 곳에서 그렸는데 이 아를이라는 곳에 맑고 뜨거운 햇볕을 받으며 터질 듯이 피어나는 해바라기의 모습과 빈센트의 강력한 의지와 그 표현력이 운명적으로 만나서 완성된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뭔가 아주 강렬한 느낌이 느껴지는 그림이거든요. 네, 오늘 제 해설도 좀 해설을 듣고 나셔서 그 강렬한 느낌을 받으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네. 우선 그림의 전체적인 모습은요, 해바라기 색깔과 비슷한 황금색 테이블 같은 그런 것 위에 12송이에서 한 서너 송이 정도 되는 해바라기가 담겨있는 노란색 화병이 그려진 그림인데요.
뒤쪽 배경은 약간 밝고 연한 느낌의 민트색인데 민트 하면은 뭐 치약맛 그런 것들이 좀 떠오르시잖아요. 네, 양치질할 때 느껴지는 그런 상쾌한 기분, 네, 그런 기분을 가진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병에 꽂혀있는 해바라기는요, 그 모습이 다 제마다 다 다른데요. 약간 오른쪽 방향에 있는 그 새송이 정도의 해바라기는 갈색의 해바라기 씨앗이 촘촘하게 박혀 있고요. 또 태양처럼 노란 꽃잎도 활짝 펼쳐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요, 대여섯 송이의 해바라기가 더 있는데 시들어버린 것처럼 또 씨앗도 없고 꽃잎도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왼편에서 약간 뒤쪽으로 보이는 해바라기가 또 있는데 한 세 송이 정도 되고요. 거기에는 해바라기의 꽃이 다 떨어져 버려서 그런지 커다란 해바라기 꽃받침만 그려져 있습니다. 해바라기가 담겨져 있는 화병은 마치 우리나라 전통 음식 된장을 담는 항아리처럼 생겼는데요. 화병의 반에서 조금 더 윗부분, 그 부분부터 불룩하게 나와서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그런 형태입니다. 화병 윗부분은 화병 표면이 아주 윤기가 나고 광택이 나는 것처럼 잘 표현이 돼 있어서 아마 이 장소가 강력한 빛이 비춰지고 있는 그런 곳이라는 걸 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래서 그런지 화병의 입체감이 덕분에 더 잘 살아나는 것 같고요. 네. 하지만 여기서 제가 보기에 좀 특이한 부분은 테이블처럼 보이는 그 바닥 부분과 초록색 배경의 경계 부분, 네, 그리고 화병과 배경 사이에는 해바라기 꽃에서는 볼 수 없는 그 형태를 구분시켜주는 검은색 선이 보이는데요. 이런 테두리 선은 그림의 입체감을 조금 떨어뜨리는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그림에서 해바라기의 꽃잎을 가지런하게 표현하지 않았고요. 굉장히 자유분방하면서 또 역동적인 움직임을 표현해 주었던 것 같은데요. 부드러운 느낌의 잎도 있지만 각이 져 있는 꽃잎도 있습니다. 그래서 꽃잎은 끝부분으로 갈수록 끝이 뾰족해지는 날카롭게 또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해바라기의 강렬한 노랑과 또 배경으로 사용된 밝은 민트의 초록색은 그 두 색깔의 약간 그 대비로 인해서 해바라기가 가지고 있는 색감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꽃과 꽃 사이의 빈 공간을 통해서 보이는 배경 덕분에 공간감이 또 더 살아나는 모습이고요.
아마 고흐가 단순하게 해바라기 꽃만 그린 게 아니라 이 그림 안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과 또 본인의 감정들, 네, 그런 것들을 많이 표현하려고 굉장히 애쓴 게 아닌가라는, 네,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과연 어떻게 반고흐가 그런 느낌과 어떤 본인의 에너지, 강렬함을 표현하려고 했는지 자세하게 표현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표현 재료는 캔버스의 유채로 그려져 있고요. 표현 기법은 고흐가 주로 많이 사용했던 임페스토 기법입니다. 임페스토라는 건요, 물감을 두텁게 칠해서 최대한의 질감과 입체적인 효과를 내는 기법을 말합니다. 두껍게 칠한 물감의 두께로 이 부분적으로는 입체감을 나타내기도 하지만 화면 전체에 거칠고 두꺼운 터치를 사용해서 강한 질감 효과를 내기도 한다고 하네요. 네. 반고흐는 임페스토 기법으로 아마 자기 자신의 감정을 강렬하게 표현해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표현 효과를 위해서 린시드유를 많이 사용했고, 두께감을 내게 되면 또 균열과 변색의 위험이 따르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면서 사용해서 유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네, 참 그림을 만드는데 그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과 또 다양한 기법이 사용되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 그림에 얽혀있는 이야기 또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는 1888년 8월 20일부터 26일까지 이 일주일 동안 화가로서 일생일대 가장 바쁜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고흐의 작품 세계를 대표하고 있는 이 해바라기 연작이 이 일주일 남짓한 시기에 다 완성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고흐는 남부 프랑스로 이주한 이후에 주로 야외에서 이제 풍경화를 그리는 것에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러다가 한여름 불어닥친 그 프랑스 남동부에서 부는 강한 북풍이 있는데요. 그걸 미스트랄이라고 합니다. 그 미스트랄 때문에 화판과 화구가 심하게 날려서 계속해서 이 야외에서 풍경화를 그릴 수 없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강한 북풍, 그 미스트랄의 영향을 받지 않고 그림을 그리려고 선택한 것이 작업실이나 그 방에 틀어박혀서 정물화를 그리는 일이 됐고, 고흐는 그 작업에 몰두하게 됐다고 합니다. 네, 야외에서 그리는 것보다 아마 정물화를 그릴 때 뭔가 더 집중력이 높았던 모양이죠. 네.
그래서 고흐는요, 일주일 동안 총 넉 점의 해바라기 그림을 그렸는데, 처음에는 화병에 대여섯 송이의 해바라기만 놓고 아주 소박하게 그림을 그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해바라기 수를 파격적으로 많이 늘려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14송이, 15송이의 해바라기가 한 화면에 가득 차는 그런 그림을 그렸고, 그 두 그림이 있는데 그 두 그림은 거의 마지막 날에 가까워서야 그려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려진 총 넉 점의 해바라기를 나란히 놓고 보면요, 고흐의 작품 세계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분명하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고흐가 이 눈에 보이는 세계를 그리지 않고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고 말은 했지만 사실은 그 자연주의적 전통에서는 쉽게 벗어나지 못했다는 건데요. 고흐가 그린 그 세 송이 해바라기와 여섯 송이 해바라기는 원래 해바라기의 모습과 꽃병, 배경이 고스란히 그대로 그려져 있고요. 색깔도 굉장히 다채롭고 형태도 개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14송이 해바라기와 15송이 정도 되는 해바라기에서는요, 색채와 형태의 해석에서 좀 더 과감해지고 강렬해졌다고 합니다. 아마 태양의 나라를 찾아서 이 프랑스 남부 아를이라는 곳까지 내려온 고흐에게는 뜨거운 여름에 지천에 피어있는 그 해바라기의 모습이 눈으로 보는 것 그 이상의 강렬함과 뜨거운 느낌을 전달해 주었을 것 같고요. 고흐가 기대하고 있었던 모습을 충족시키기에도 충분했을 거라고 합니다. 네. 고흐가 자주 했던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 실현해내지 못했던 본인 자신의 느낌을 살려서 그림을 그리는 법을 바로 여기 아를에서 터득했다고 말하곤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본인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 아를이라는 곳이 정말 잘 맞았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네, 고흐가 받았던 어떤 강렬함과 그런 영감, 뜨거운 태양과 해바라기의 모습을 직접 느껴보고 싶은 분들은요, 아를로 한번 떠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시 그림으로 돌아가 보면요, 런던의 국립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15송이 해바라기 작품 앞에 서면 고흐가 이 그림에 매우 몰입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작품이 바로 오늘 해설해 드리고 있는 해바라기입니다. 그 그림 속에 드러나 있는 고흐의 붓터치가 한없이 거칠면서도 빠르고 때로는 짧고 때로는 간결하게 때로는 툭툭 찍어나간 것 같은 거침없는 표현들이 아마 자기 자신을 토해내고자 했던 고흐의 흥분과 열정이 아니었을까라고 이야기하네요. 그리고 그 고흐의 그림을 보면 고흐의 붓터치만 봐도 그 붓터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는지 방향을 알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뭔가 붓터치가 강하게 드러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리고 전체 화면을 뒤덮고 있는 색조가 대범함을 넘어섰고 화면은 온통 노란색으로 채워져 있는데요. 해바라기의 그 고유색 하나로 그림 속 세계를 완전히 통일시켜 나간 것이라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힘들고 번잡한 대도시를 떠나서 그토록 바라고 바라던 화가적 열망을 이룰 수 있는 길에 들어선 그때 바로 이 그림을 그렸는데 고흐가 느꼈었던 그 희열과 기쁨이 아마 너무나 강렬하고 대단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 감정들이 바로 이 해바라기라는 그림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전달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흐는요, 이 해바라기 그림으로 자신의 집을 온통 채우고 싶어 했는데요. 그렇게 강렬하게 불었던 해바라기에 대한 바람이 좀 시간이 지나면서 좀 잦아들었고요. 고흐의 관심사는 또 다른 세계로 번져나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해바라기 그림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넉 점, 4점만 남게 됐는데요. 그렇지만 다음해 초에 고흐는 다시 해바라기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요, 해바라기를 좋아했던 고갱이 자신의 방에 걸려있던 해바라기를 자기에게 달라고 또 편지를 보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고갱이 아르레 내려와서 고흐의 집에서 이제 기숙하면서 지냈었는데, 고갱과 고흐는 너무나 다른, 요즘 말로 말하면 라이프 스타일, 성격 차이가 너무 심해서 결국 고흐를 떠나게 됐는데, 고갱의 방을 꾸며주려고 고흐가 그렸던 그 해바라기, 그 그림이 정말 가지고 싶을 정도로 좋았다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고흐는 그 고갱의 편지를 받고 너무나 크게 고무돼서 해바라기 그림을 다시 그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참 두 사람 사이에는 얽혀있는 수많은 편지 내용도 있고 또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참 시간이 좀 아쉽네요. 네. <laughs> 네, 그리고 고흐의 해바라기를 볼 때 빼놓을 수 없는 또 색다른 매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그림이 네덜란드의 바니타스라고 하는, 즉 덧없음이라고 하는 전통을 계승하고 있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그림에서 꽃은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지만 자세히 보면 모두 제각각이라고 제가 설명해드렸죠. 그 그림을 해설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꽃이 만개한 해바라기뿐만 아니라 어린 것부터 시들어버린 것까지 삶과 탄생, 죽음 뭐 그런 것들이 다 담백하게 그려져 있는데요. 그 이유는 흥분과 열정이 느껴지는 그 강렬하고 화려한 색채의 향연 속에서도 결국 그 삶의 끝은 깊숙이 자리하고 있는 생명력의 충만함 속에서도 생사의 교차점을 기억하라는 바니타스의 메시지를 고흐가 이 해바라기 작품을 통해서 표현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네. 그 인생이 덧없다, 인생 무상 뭐 이런 말 있죠. 그것을 아마 이 고흐도 느끼고 이 해바라기라는 작품을 통해서 그런 마음을 담아냈던 것 같습니다. 화려하게 피어나고 다시 생명력을 잃어버리는 꽃의 생애는 그 화병 속에서 시간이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일 수 있겠지만요. 수도자로서의 삶을 살고자 했던 고흐 자신에게는 결코 놓칠 수 없는 강한 의미가 담긴 메시지였을 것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해바라기를 보고 아마 자기 자신을 투영함과 동시에 자기 자신을 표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흐의 해바라기는요, 이 작가의 해석을 강조하는 현대 미술의 단초를 열어줬고 서양 정물화의 오랜 전통을 여전히 계승했다는 점에서 역사성과 함께 또 철학적 깊이가 더 깊어진다고 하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빈센트 반 고흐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2회에 걸쳐서 진행해드린 만큼 많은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감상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또 이렇게 언제 지나갔나 모르겠네요. 알면 알수록 더 궁금해지고 할 이야기가 많은 그림도 보고 살아요. 9번째 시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 목요일에 또 다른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성원이었습니다.